반갑습니다. 자리하세요. 오파드입니다. 일단 오늘은 저번에 올렸던 크림 관련 영상 크림 vs sold out 이 차 멸망전을 올리고 싶었는데 이번 주엔 택배 없는 날에 광복절도 껴있었어서 아직 답이 나오지 않은 관계로 이에 대한 영상은 다음으로 미루고, 또 와이케이케이 짭지퍼슨 라퍼지 스토어 때문에 밀린 크림의 레전드 검수 사건 사고들. 크림 얘네들은 하도 업보가 많아서 진짜
I can do this all day. Yeah, I know.
I can do this all day. 그냥 매일 하나씩 하라고 해도 한 일 년은 거뜬히 할 수 있을 정도입니다. 아무튼 오늘 소개해드릴 사건은 저희 오파드 카페가 아닌 흔히 고아케라고 줄여 부르는 패션 카페에 올라온 구성품 바꿔치기한 크림 절대 이용 안 하겠습니다 란 제목의 글인데, 글을 자세히 살펴보면 오클리의 아이자켓 제품, 그러니까 선글라스 제품을 판매했는데 발송하기 전 이렇게 사진까지 찍어 놓으셨다고 하고요. 그런데 검수 불합격이 뜬 겁니다. 그리고 검수 불합격 사유는 상품 정보 라벨지 손상 및 누락, 필수 정보 식별 불가이고, 이렇게 사진까지 첨부가 되어 있는데 보내시기 전에 이 부분 사진은 안 찍으셨지만 스티커 밑부분이 좀 길게 붙여져서 떨어져 있는 이 부분까지 직접 확인하신 본인이 발송한 제품의 스티커 부분과 같았다고 하네요. 고로 크림이 저 불합격 사유에 첨부한 사진은 이 사연자분이 판매한 제품의 사진이란 거죠. 여러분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여기에서 어떤 게 식별이 안 될까 싶긴 해요. 품명, 품번, 바코드까지 다 문제없이 제대로 붙여져 있고 저 아래 찔끔 접혀있는 정도인데 저것 때문에 식별이 불가한가 싶잖아요. 아니면 뭔가 다른 게 인식이 안 되는 걸까? 근데 저희야 모르죠. 그냥 크림이 그렇다니까. 예시 이미지 같은 건 이렇게 정말 저 불합격 사유가 단박에 이해갈 만한 사진들을 첨부해주거나 아니면 지금 이 거래건의 제품의 상태를 보여주는 사진을 첨부해주던데, 아, 물론 이 사유가 항상 맞는 건 아니란 거 제가 전 영상들에서 보여드려서 잘 아시겠죠? 아무튼 이 사진만 봐서는 저 불합격 사유가 이해가 가지 않는 걸로 봐서 아마 이 글 작성자분의 제품 사진인 것 같고, 실제 작성자분도 그렇게 주장하시고, 거기에 글 작성자분도 누가 봐도 멀쩡한데 뭘까 하고 그래도 불합격은 됐으니 반송 오면 확인해보자 하고 택배를 기다리셨답니다. 예? 택배를 받아보니 누가 봐도 다른 제품이 온 겁니다. 크림에서 식별 불가라며 직접 사진 찍어서 첨부했던 그 사진 속의 라벨 스티커도 온데간데 없이 사라져있고, 보내실 때만 해도 없었던 박스의 구김까지, 뭐 그냥 누가 봐도 글 작성자분이 보낸 제품이랑은 다른 제품임을 알 수 있죠. 이러니 뭐 화가 나셨을 수도 있고 어이가 없으셨을 수도 있고, 아무튼 그래서 크림의 저 부분들을 언급하며 검수 영상을 보여달라고 요청하는 문의를 남기셨다고 합니다. 그리고 크림의 답변. 아, 저 검수 불합격 사진은 판매자분이 보낸 제품의 사진이 아니고 예시 이미지랍니다. 오, 그럼 저 스티커에서 뭐가 얼마나 손상이 돼서 필수 정보가 식별 불가였던 걸까? 나 정말 이해할 수가 없네. 근데 그래, 진짜 이건 글 작성자분도 판매하기 전에 이 부분 사진은 안 찍어 놓으셨고 확인만 했다라고 하셨으니까 크림 말대로 이 부분 스티커가 원래 없었다 칩시다. 그럼 왜 씨씨티비 요청하는데 안 까고 버티는 거예요? 검수 당시 확인 결과와 자료를 요청했는데 왜 안 까고 아무튼 우리만 볼 수 있는 거긴 한데 우리가 확인했는데 우리 잘못 아님. 어 그리고 담당 부서는 유선 연결 서비스가 없어서 통화도 불가능하니까 그냥 우리가 그렇다면 그런 줄 알아. 이러고 자빠졌다. 아 근데 진짜 진짜 양보 많이 해서 저 스티커가 없었는데 글 작성자분이 착각했다 해도 이건 어쩔 건데. 이 박스 구겨진 자국 뭐 그냥 변명의 여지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글 작성자분도 분노에 차서 글을 작성하셨고 댓글도 백삼십 개나 달렸는데 뭐 반응들은 대체로 다 분노에 차 있기도 하지만 어이가 없으면서도 안타깝게도 이미 다 한두 번씩들은 직접 당해보셨으니까 이 크림법에 체념하는 듯한 분위기네요. 아무튼 그래서 이분의 두 번째 글이 올라오는데 글 제목 이 부 구성품 바꿔치기한 크림 결말. 뭐 이것도 웃겨. 사실 같은 제품인데 구성품만 바꿔치기 했는지 내부 제품까지 바꿔치기 했는지 우리는 제품만 봐선 큰 하자나 특징적인 부분을 발견하지 않고서는 알 수 없는 부분이죠. 아무튼 전글에 다시 한번 문의를 남겨놨다고 하셨고 그에 대한 크림의 답변이 왔다고 하시는데, 아 예, 전에 확인하셨을 땐 센터 내에서 손상 및 오염 등이 발생된 경위가 없으셨다면서요. 에? 왜 이제 와서 말이 바뀌세요? 그리고 이렇게 말이 바뀔 때마저도 그 씨씨티비 영상은 죽어도 안 까는 이유가 대체 뭔지, 그리고 지들 말까지 번복은 해도 씨씨티비 등 검수자료 요청은 못 들은 척 개무시하는 이 태도, 진짜 갑질의 끝이다 끝. 이거 정말 너무 가증스럽지 않나요? 그래놓고 결국 그냥 제품 다시 보내달라. 그럼 그냥 우리가 매입하고 정산 처리해주겠다. 거기다 우리 대 크림이 특별히 만 포인트까지 보상으로 하사해 주시겠죠. 유효기간 한 달짜리지만. 크림 지들 잘못으로 저글 작성자분은 원래는 합격됐어야 될 제품이 정산은커녕 불합격이라고 다시 반송 요구, 그동안 정산도 못 받은 기회비용하며 추가적으로 택배 까고 보내고 문의 남기고 하는 시간 낭비 플러스 정신적인 스트레스까지. 제품엔 문제없고 지들이 훼손시켰으면 정산부터 해주고 제품은 천천히 보내달라고 해도 모자랄 판에 진짜 너무 어이없지 않나요? 그래서 글 작성자분이 이 사건으로 느끼신 점은 처음엔 폭탄 돌리기 때문에 구매자만 조심하면 되는 줄 알았지만 아니었다. 그리고 본인의 제품이 아무리 완벽하더라도 물건 보내시기 전에 꼭꼭 동영상과 사진 촬영을 해야 한다는 것. 위에 처음엔 검수 과정에 문제가 없었다고 하다 사진까지 첨부하고 재차 문의하니까 다시 확인해보니 검수 과정에 문제가 있었다라고 말을 바꾸면서도 씨씨티비 영상은 기어코 공개. 아니 공개까진 필요도 없어. 하지만 최소한 당사자가 요청을 하는데 그것조차 제공을 안 하는 판에 저렇게 사진 한 장조차 없었다면 크림 얘네가 인정했을까요? 아니요. 절대 안 하고 오히려 이 판매자들을, 정당한 문의를 하는 사람들을 정신병자, 허언증 환자, 그리고 악성 진상으로 몰아갔겠죠.
그리고 이런 분들 되게 많거든요.
크림이 이런 짓을 해서 얻을 게 뭐임? 저거 검수 합격시키면 크림은 스스로도 먹고 오히려 좋은 거 아님? 그냥 단순 검수 실수라든지 그런 거 같은데 너무 억까 아님?
라고 하실 분들은 이 영상을 보고 오시면 될 것 같고요. 뭐 자기네가 정말로 실수하거나 해서 매입한 것 중에 상태 안 좋은 거랑 바꿔치기 했을 수도 있고, 뭐 직접 자회사를 통해서 거래에 끼어든 순간 모든 납득이 안 되던 단순히 실수라고 이득이 될 동기가 없다던 모든 것들이 다 납득되고 이해가 가기 시작했거든요. 사실 이런 크림의 검수 기준 및 정보 등에 대한 민원은 저번 달 말에 이미 넣었는데 이 주가 훨씬 지난 아직까지도 답변을 연장하고 뭐하고 하면서 답변이 안 와서 어, 이번 영상엔 첨부하지 못했습니다. 이 내용도 답변이 오는 대로 영상으로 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그럼 갑니다.